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세엽입니다. 반갑습니다. 1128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해 꿈의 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 사수로 8수 12수 밀고 땡기기까지 끝났고 찍빵 몰빵 풀빵까지 끝냈습니다. 오늘은 쓰리빵 시리즈 최고의 성적을 거둔 대빵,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빵빵빵빵 터지는 대빵 1등 1000명 1500명 2000명 나와도 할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칠판 한번 보시죠, 여러분. 1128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동에 여러분 찍빵에서 1번 9번 13 18 23 40으로 갔습니다. 몰빵에서 1 4 7 11 17 41로 갔습니다. 풀빵에서 5번 11 17 33 41 43으로 갔습니다. 대한민국 방방곡곡을 울리는 대빵, 빵빵 터지는 대빵 1번 7번 9번 11 17 41. 그래서 몰빵 대빵 수가 비슷하죠. 그래서 7번과 9번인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몰빵 대빵은 단디 보십시오. 나머지 수는 같습니다. 그래서 몰빵 대빵이냐 몰빵이냐 죽느냐 사느냐. 자, 그래서 여러분 로또 1등 당첨을 꽃피우는 성공의 전략 열쇠는 착한 요리사와 함께 칠판에서 적시하면서 잘 보셔서 꼭 당첨을 일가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대적 제약을 넘어 꼭 로또 1등 잡는 인생의 운수대통 천명에 사는 나는 내가 최고다 생각하며 살면서 꼭 1등 잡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해야 됩니다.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 가는 소음 같은 방송 1128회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1128회차 대빵 잘 보셨죠? 그러면은 두 번째로 대빵 대한민국 방방곡곡을 울리는, 자, 1등이 대한민국 방방곡곡에서 1000명 1500명 2000명 나올 빵빵 빵빵 한번 울려보입시다. 그러면 두 번째 로또 복권 공유 5게임 들어가겠습니다. 1128회차 대한민국 방방곡곡을 울리는 대빵 빵빵 1등 5개 잡는 예보입니다. 1번 7번 9번 11 17 41. 20분대 30분대는 멸로 가기를 바라겠습니다. 대빵 찍빵 몰빵 풀빵, 오늘은 대빵 최고의 성적을 거둔 대빵 시간입니다. 여러분들도 대빵 많이 기대하실 줄 믿습니다.
대빵 몰빵, 자, 비스무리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키워드는 몰빵 대빵 비스무리하다. 지금 어떨 보면 똑같게 느껴지지만은 자세히 보면 수가 4번 7번 자리가 바뀌었다는 사실을 꼭 알 수 있을 겁니다. 9번이 들어오고 4번 자리에 또 7번이 갔습니다. 그래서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서 대빵 대대대대 대빵. 자, 대빵 치면 말도 더듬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1128회 차이는 찍빵 몰빵 여러분들이 자 건의해준 풀빵, 그래서 사빵에서 좋은 성적이 나올 수 있도록 꼭 기원해보죠. 그러면은 대빵 그냥 갈 수 있나? 대빵 친구들 자동 5개 동원하고 마칠까 합니다. 자동 대빵 친구, 대한민국 방방곡곡을 울리는 대빵 친구 따라왔습니다. 자동 5개.
대빵 친구 빵빵빵 깽가리 치는 자동 첫 번째 5개 ABCD 102333353842. 자, 왠지 대빵 친구에서 또 사고를 한번 칠 것 같네요. 41번, 17번, 7번 나왔습니다. 상당히 자, 2번과 대빵 2번 179 11 17 41, 자동 2번 7번 자 17 41 세수가 같네요. 대빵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징이 쿵쿵 치도록 기원해 봅시다, 여러분.
여러분 꾸준함과 끈기 열정만 가지고 안된다 생각을 해서 제가 전략적으로 찍빵 몰빵 대빵 여러분들이 또 풀빵 찐빵 잡빵까지 동원해달라 이래서 전략을 잘 짜서 한 걸음 한 걸음 로또 복권 당첨 1등을 일궈내기 위해서 농협으로 가는 예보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이 최고의 시간이라 생각하면서 지금 시간이 8시 15분입니다. 7월 11일 저녁. 오늘은 빨리 마치고 또 여러분들과 같이 영상 작업하는가 최고의 컨디션이 유지가 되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1128회차에도 꿋꿋함과 꾸준함과 끈기 열정 전략을 잘 짜서 내일 1128회차 마지막 방송 총정리 방송을 하면서 1128회차 방송을 마칠까 하겠습니다. 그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저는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세비였습니다.